보이스피싱 범죄, 올해 신고 건수만 2만 건을 넘었습니다. 피해자 평균 손실액은 3,300만 원. 더 무서운 건 80% 이상이 직접 송금했으니 은행 책임이 없다며 보상조차 못 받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 정부 대책으로 24시간 365일 차단 체계와 금융사 공동 배상이 도입됩니다. 지금부터 달라지는 제도를 짚어드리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여전히 나는 절대 안 당해라는 착각 속에서 많은 분들이 방심합니다. 하지만 통계는 냉정합니다. 2025년 상반기만 해도 신고된 피해 건수가 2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단순히 하루에 100건이 넘는다는 이야기죠. 평균 피해 금액은 건당 3,300만 원. 평생 모은 퇴직금, 노후 자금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겁니다. 문제는 그동안 피해자 대부분이 보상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직접 이체한 돈이라는 이유로 은행이 책임을 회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피해자 책임 전가였죠. 그 억울한 사례들을 현장에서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이제는 달라집니다. 2025년 8월 28일 정부가 보이스피싱 근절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24시간 365일 즉시 대응체계. 둘째, 금융사가 과실이 없어도 전액 배상 가능한 구조. 여기에 통신사 대포폰 관리 강화까지 포함되며 제도적 전환점이 마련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지점부터 출발합니다. 왜 이런 제도가 필요하게 되었는지, 해외에서는 어떻게 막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 대책은 어떤 모습으로 자리 잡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예방 루틴과 대응 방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나는 당하지 않겠다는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실제로 막아내는 습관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보이스피싱이 왜 이렇게까지 반복되는 걸까요? 구조를 차근차근 뜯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가장 흔한 패턴은 이렇습니다. 처음엔 음성통화나 문자 혹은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를 통해 접근합니다. 당신 계좌에서 이상거래가 발생했다 라든지 아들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같은 급박한 상황을 연출하죠. 피해자는 놀라서 일단 통화에 끌려 들어갑니다. 그 다음 단계가 핵심입니다. 권유형 송금 유도, 직접 은행 앱을 켜서 이체하라는 식으로 지시합니다. 이렇게 본인이 손가락을 움직여 송금을 하게 만들면 법적으로는 자발적 이체로 분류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지난 수십 년간 배상을 막아왔던 원인입니다. 은행은 늘 이렇게 말했죠. 고객님이 직접 송금하셨으니 우리 책임이 아닙니다. 실제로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내 잘못 같아서 차마 말도 못했다는 겁니다.
피해자가 스스로를 탓하게 만드는 구조, 이게 보이스피싱의 가장 교묘한 지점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바뀐 제도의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24시간 365일 대응 체계가 구축되면서 신고 즉시 은행과 통신망이 연동되어 10분 안에 의심 계좌와 번호를 차단할 수 있게 됩니다. 피해자의 직접 송금 여부와 상관없이 금융사가 일단 전액을 배상할 수 있는 법적 근거도 마련되는 거죠. 이 구조 전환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개인에게만 지워졌던 책임을 금융사와 통신사, 나아가 제도 전체가 나눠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피해자는 더 이상 홀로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어떻게 막고 있을까요? 이어서 해외 사례 압축, 영국, 싱가포르에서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사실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금융이 확산되면서 동시에 급증한 범죄 유형이죠. 그렇다면 해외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가장 자주 언급되는 곳이 영국과 싱가포르입니다. 먼저 영국 사례를 보겠습니다. 영국은 APP 사기, App Authorized Push Payment Fraud라는 이름으로 우리와 똑같은 유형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송금 버튼을 눌렀는데 사실은 속아서 한 거라는 점에서 배상 여부가 늘 쟁점이었죠.
그래서 영국 금융감독당국은 강력한 원칙을 세웠습니다. 은행이 반드시 피해자에게 우선 배상해야 한다는 겁니다. 상한선도 명확합니다. 최대 8만 5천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1억 5천만 원까지 보상됩니다. 더 중요한 건 속도인데요. 피해가 발생하면 5일 안에 지급하도록 제도를 설계했습니다. 그 덕분에 영국에서는 뒤늦게 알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절망이 조금은 줄어들게 된 거죠. 이번에는 싱가포르 사례를 볼까요? 싱가포르는 Shared Responsibility Framework, 즉 공동 책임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은행, 통신사, 그리고 이용자까지 각각 단계별로 책임을 나눠서 지도록 한 겁니다. 예를 들어 은행이 보안 절차를 제대로 갖추지 않았다면 은행 책임, 통신사가 대포폰이나 스팸 메시지를 걸러내지 못했다면 통신사 책임, 이용자가 명백한 경고를 무시했을 경우엔 일부 본인 책임, 이렇게 분담하는 방식입니다. 이 구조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누구 하나만 잘못해서 피해가 발생한 게 아니라 여러 단계에서 허점이 생길 수 있다는 현실을 제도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물론 영국과 싱가포르 제도에도 논쟁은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중대한 과실을 어디까지 인정할지, 예컨대 피해자가 수차례 경고를 무시했을 때도 전액 보상이 맞느냐 하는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싱가포르도 국제 송금 같은 복잡한 거래까지 다 커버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개인 책임에서 제도 책임으로 이동. 한국도 이제 여기에 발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피해자는 늘 외로웠지만 이제는 은행, 통신사가 함께 책임을 져야 한다는 흐름이 굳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제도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자, 그렇다면 한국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2025년 8월 28일 정부가 발표한 보이스피싱 근절 종합대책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요약됩니다. 첫째는 24시간 365일 즉시 대응 체계입니다. 예전에는 피해를 알아채고 은행에 신고했을 때 이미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간 뒤였죠. 그런데 이제는 신고가 접수되면 은행과 통신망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10분 안에 의심 계좌와 발신번호를 차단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피해 확산을 실시간으로 막겠다는 거죠. 둘째는 금융사의 책임 강화입니다. 지금까지는 고객이 직접 송금했으니 은행 책임이 아니다라는 말로 대부분 보상이 거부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금융사 과실이 없어도 피해액 전액 배상이 가능하도록 법제화가 추진됩니다. 쉽게 말해 개인이 홀로 떠안던 무거운 짐을 제도적으로 나눠 갖도록 한 겁니다. 셋째는 통신사 책임 확대입니다. 대포폰, 대량 스팸 문자 같은 것이 보이스피싱의 핵심 도구였죠. 이제는 통신사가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등록 취소나 영업정지까지 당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히 권고가 아니라 강제력 있는 제재가 도입된 겁니다. 여기에 더해 정부는 범정부 태스크포스 TF를 상시 운영하며 금융위원회, 경찰청, 방통위, 개인정보보호위원회까지 전 부처를 연결했습니다. 피해 발생, 즉시 신고, 10분 차단, 환급 절차까지 이어지는 체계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는 셈입니다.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제도 차원에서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우리 생활 속 루틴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제도가 아무리 좋아져도 우리가 매번 방심한다면 피해는 계속됩니다. 결국 관건은 생활화된 예방 습관입니다. 보이스피싱을 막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반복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는 겁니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보면 피해자의 80% 이상이 같은 패턴에 걸려들었습니다. 그 공통된 함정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링크와 앱 설치입니다. 문자로 오는 본인 확인, 계좌 이상거래 알림 링크를 무심코 누르고 안내된 대로 앱을 깔아버리는 순간 휴대폰은 범죄자에게 통째로 열려버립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계좌 접근 권한을 넘겨준 꼴이 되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합니다. 링크와 앱은 절대 즉시 반응하지 말 것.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직접 은행 앱을 켜서 확인하는 게 정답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고액 당일 송금 지시를 곧이곧대로 따른다는 겁니다. 사기꾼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안에 송금해야 합니다. 내일은 늦습니다. 이 긴급성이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은행이나 수사기관은 절대 그렇게 지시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간단합니다. 고액 송금 요청이 들어오면 무조건 시간을 벌고 은행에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세 번째 실수는 콜백 번호를 그대로 믿는 겁니다. 사기꾼들은 저희가 드린 이 번호로 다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친절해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그 번호까지도 사기꾼이 준비해둔 가짜 창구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홈페이지에 적힌 은행, 경찰, 통신사 번호로만 다시 걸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해도 보이스피싱의 절반 이상은 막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머릿속에서 떠올리는 습관입니다. 링크가 왔을 때, 송금을 요청받았을 때, 콜백 번호를 들었을 때 멈추고 확인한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해도 피해 가능성은 확 줄어듭니다. 앞에서 피해야 할 실수를 짚어봤다면 이번에는 실제로 생활 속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안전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담 현장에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5가지 단계를 정리했습니다. 첫째, 이체 전 음성 안내문을 확인하세요. 은행 앱이나 공인 앱에서는 실제 송금 전에 반드시 이 거래는 본인 책임입니다 라는 안내가 뜹니다. 이때 멈추고 내가 정말 아는 사람에게 보내는 게 맞는지 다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의심된다면 앱 안에서 직접 최근 알림과 거래 내역을 확인하세요. 둘째, 문자 도착 시 발신자 등록제와 스팸 차단을 재점검하세요. 스마트폰에는 발신자 등록제 기능이 있습니다. 은행, 카드사, 통신사 번호를 미리 등록해두면 낯선 번호로 오는 문자와 구분할 수 있죠. 동시에 스팸 차단 설정을 켜두면 대량 발송 문자 상당수를 걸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바로 휴대폰 설정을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셋째, 가족끼리만 아는 암호 문구를 운영하세요. 예를 들어 가족끼리 갑자기 송금 요청이 오면 우리 합의 문구를 먼저 말해라 하는 약속을 정해두는 겁니다. 어제 먹은 반찬이 뭐였는지 말해 같은 일상적인 질문도 좋습니다. 사기꾼은 절대 알 수 없는 작은 암호가 가족의 돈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넷째, 피해 의심 시 즉시 112, 금융회사, 통신사에 동시에 신고하세요. 핵심은 동시입니다. 한 곳만 알리면 다른 채널로 돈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번호와 계좌를 동시에 차단해야 하기 때문에 세 군데 모두에 즉시 신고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 루틴이 자리 잡히면 피해 확산을 10분 안에 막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환급 절차와 분쟁 창구까지 미리 알아두세요. 만약 피해가 발생했다면 은행과 금융감독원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환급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최근엔 배상 기준이 강화되면서 환급 가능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중요한 건 증거자료, 통화 녹취, 문자 캡처, 이체 내역을 남겨두는 습관입니다. 그래야 나중에 분쟁 조정에서 불리하지 않습니다. 이 5가지 단계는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생활 속 루틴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래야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도 몸이 먼저 움직입니다. 보이스피싱은 발생 순간 차단이 가장 중요하지만
동시에 사후 절차를 얼마나 꼼꼼히 밟느냐에 따라 환급 가능성이 달라집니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느낀 건 증빙을 얼마나 잘 남겼느냐가 피해 복구의 절반을 좌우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첫째, 기록을 남기셔야 합니다. 통화는 녹취를 하고 문자 메시지는 캡처해 두셔야 합니다. 계좌 이체 내역도 즉시 저장하세요. 이 자료들이 나중에 금융회사 분쟁 조정이나 경찰 수사에서 핵심 증거가 됩니다. 단순히 전화가 왔다는 말보다 실제 기록이 있는지가 결정적입니다. 둘째, 동시 통보를 원칙으로 하셔야 합니다.
은행은 보낸 곳과 받은 곳 두 군데 모두에 알려야 하고 통신사와 경찰에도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특히 경찰은 신고 접수 번호를 부여하는데 이 번호가 있어야 금융사나 통신사에서 정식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한 곳만 알리면 안 되고 반드시 동시에 움직여야 합니다. 셋째, 환급 분쟁 채널을 이해해야 합니다. 국내에서는 금융회사 자체 보상 절차와 금융감독원의 분쟁 조정이 주요 루트입니다. 하지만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은 최대 1억 5천만 원 상한선이 있지만 한국은 아직 단계적으로 제도를 확장 중입니다. 싱가포르처럼 공동책임 구조도 들어왔지만 세부 기준은 계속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2025년 8월 28일 기준 발표 내용임을 기억하시고 최종 조건은 정부 고시와 은행, 통신사 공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피해자 개인이 홀로 감당해야 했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제도는 이미 바뀌었고 금융사와 통신사, 국가가 함께 책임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생활 속 루틴으로 대응 습관을 굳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가족과 바로 한 가지씩 해보시면 어떨까요? 부모님 휴대폰에서 스팸 차단 설정을 켜드리고 가족끼리만 아는 암호 문구를 정해두는 것, 그리고 최근 수상한 문자 캡처 한 장을 은행과 통신사 스팸 신고 창구에 올려보는 것. 작은 실천이 큰 피해를 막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건 세 가지입니다. 1번, 부모님 휴대폰 스팸 차단 발신자 등록 설정 점검하기. 2번, 가족끼리 비밀 암호 문구 정해 메모 앱에 저장하기. 3번, 최근 수상한 링크, 문자 스크린샷 보관 후 은행, 통신사 스팸 신고하기. 이 세 가지만 해도 피해 가능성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부모님과 가족 단톡방에 공유해 주세요. 덕분에 막을 수 있었다. 덕분에 돈을 지켰다. 이 말을 듣게 되실 겁니다.